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삼일 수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포항시의 소나무 에이즈로 불리는 소나무 재선충의 피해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근 지역까지 확산될 우려가 있어 산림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해 전국의 소나무 숲에 큰 피해를 입힌 소나무 재선충병이 방제 매뉴얼 미준수 등으로 이천십사 년에 다시 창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오월 이후 소나무 고사목 발생은 총 오십만 이백팔십칠 번으로 구월 방제분을 제외한 나머지 고사목 수는 사십오만 이천삼백구 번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미 포항 지역에서는 팔만여 번이 재선충병에 감염돼 지난해보다 감염률이 삼십일 퍼센트가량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방제 당국의 관련 예산이 한 푼도 남아있지 않아 향후 방제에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특히 전체 방제 비용 중 백팔십팔억 원 정도를 감당해야 하는 지자체의 예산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병역 내 부조리와 폭력을 줄이기 위해 군이 병사 계급 체계를 삼 단계로 단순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육군 관계자는 병사 계급을 현재 이병과 일병, 상병과 병장 사 단계에서 일병과 상병, 병장의 삼 단계로 줄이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훈련소에서 신병 교육을 마치면 바로 일병 계급장을 달아주는 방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상병 가운데 분대장 직위를 수행한 병사만 병장으로 진급시키고 나머지 병사들은 전역에 맞춰 병장 계급을 부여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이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국방연구원 카이다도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 계급 체제가 필요하다는 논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매일신문사와 광주일보가 공동 주관한 영호남 상생국민토론회가 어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영호남 상생국민토론회가 어제 서울프레스센터에서 지역 갈등과 세대 갈등을 넘어 국민통합의 시대로라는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 이상돈 중앙대 교수는 주제 발표를 통해 지역 갈등의 해소를 위해서는 민주주의, 법치주의 확립과 공천제도 개혁 등 정치개혁이 선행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천정배 전 법무장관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오 대 권력기관장을 영남 인사로만 채우는 등 오히려 더 강화하고 있다며 고도 성장 과정에서 호남 배제를 벌충할 수 있는 정치적 정책적 결단이 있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훈 매일신문 편집국장은 젊은 세대 일부가 영호남 갈등을 확산하려 잘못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지금은 완화하고 상생의 길로 가고 있다며 이제 갈등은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차별에서 나타나고 있고 지금은 비수도권에 대한 차별 때문에 폭발 직전이라고 말했습니다. 기현호 광주일보 편집국장도 지역 격차를 논의하되 호남의 낙후도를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거기에 대한 처방을 해줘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세대 갈등과 관련해 새누리당 이혜훈 전 최고위원은 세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동 집약적 산업 중에서 새로운 성장 엔진을 발굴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부동산 거래 질서를 어지럽히는 일명 떴다방에 대해 대구시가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대구시는 구군과 합동으로 공동주택 분양 사무실 인근의 불법 떴다방을 집중 단속을 벌여 불법 행위를 적발하면 행정처분과 함께 사법기관에 고발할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또 분양 사무실 주변의 가설 천막과 이동식 탁자를 철거하고 불법 광고시설물도 없애기로 했습니다. 특히 분양받은 아파트를 전매한 사람을 상대로 부동산 거래 신고 여부를 조사해 위반했을 경우 과태료를 부과하고 국세청에 통보할 방침입니다. 검찰이 원전공사 관련 대기업들의 납품 비리에 대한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대구지방검찰청 특수부는 원전공사 자재 납품을 위해 금품 로비를 벌인 혐의로 경북 경산시의 전선관 제조업체 영업 담당 이사 마흔아홉 살 박모 씨 등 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방 씨 등은 지난 이천십 년 유월 말부터 지난 오월 중순까지 원자력 발전소 시공을 맡은 대기업 업무 담당자들에게 자재 납품 편의를 봐달라는 청탁과 함께 수억 원의 금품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또 지난 이천십 년 사월부터 지난 이천십일 년 구월까지 한국수력원자력의 자재 납품 담당자에게도 수천만 원을 건넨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낮에는 어제만큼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대구와 경북 이십 도까지 오르면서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